오르고 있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김남길 씨가 맡은 역할 이도는 현직 경찰이지만 과거 군 스나이퍼로 활약한 경험이 있는 총기 전문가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연스럽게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정말 멋진 모습으로 무대에 오르셨는데요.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남길 씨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날씨 되게 굉장히 더운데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도, 어, 저희 트리거에서 이도 역을 맡은 김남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땠나요? 이번에 트리거의 총기 액션은 어떻게 달랐는지 궁금해요.
어, 일단은 사실 액션을 보여주기 위한 액션보다는 어, 이 절제에 대한 액션을 좀 하려고 했었어요. 어, 왜냐하면 이 총이라는 게 제가 맡은 이도라는 캐릭터가 음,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서 총을 들어야 하는 게 과연 맞는 것인가라는 그 고민을 항상 해왔던 캐릭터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총을 내려놓고 총이 아니어도 어떠한 다른 방법으로도 사람을 얼마든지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실천해 가는 인물인데, 어, 총에 대한 액션이 단순하게 좀 과격한 것보다는 좀 절제된 액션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직 나왔었던 다른 일반 액션들보다는 조금 컨셉적으로 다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간 연기했던 인물들과는 좀 어떤 차별점이 있는지 궁금해요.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실 그, 어, 아까 얘기한 본인이 생각했던 그 인물들 간의 가치관들이 작품 안에서 변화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는 차별점이 있을 것 같고요. 어, 이야기 자체를 이도가 끌고 가는 게 아니라 각 에피소드들마다 나와 있는 인물들의 이야기를 사실 이도가 따라가게 되는 입장에서 조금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야기 안에 내가 들어가서 직접적으로 뭔가를 끌고 간다라기보다는 그 각 에피소드들마다의 인물의 감정과 정서를 깨치지 않는 선에서 어, 좀 절제하고 관찰자의 입장으로 좀 많이 접근했었던 그런 캐릭터라 여직 해왔던 인물들하고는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엄청난 액션들을 보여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뭐 진짜 내가 봐도 멋지다. 내가 하고도 어, 되게 멋있는데? 그런 씬들이 혹시 있었나요?
어, 뭐 멋있다라기보다는 사실은 뭐 어떤 장면이든 보면은 늘상 아쉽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그게 최선이다라고 생각하고 찍고 있는데 늘 아쉽고 그 멋있다라기보다는 이런 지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까 절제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을 때 어, 이도가 액션을 할 때 이제 살상에 대해서 조금 최대한 절제를 해요. 그렇다 보니까 어, 손쉽게 제압을 할 수 있는 부분에서 그 상대, 총을 든 상대에 따라서 액션에 대한 강도나 어, 그런 것들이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서 그 다양성에 대한 것들 보고 아 저건 되게 어, 그 다양성에 대한 액션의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들이 각 에피소드마다 나올 때의 어떤 해결점을 찾아가는 액션들을 볼 때 그런 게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저한테 트리거라는 작품의 의미는 그냥 우리의 삶에 대한 이야기, 우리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 뭐 여러 가지의 총을 들고 아까 약자들, 뭐 악한 사람들 여러 가지 있겠지만 감독님이 그리고 싶었던 거는 어떤 특정의 약자와 강자라기보다는 그냥 우리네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총을 갖게 된다면 마음속에 트리거를 누군가가 다 누구는 다 누구나 갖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뭔가 그 분출할 수 있는 예를 들면 도구가 생겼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여기에 대한 반응을 할까라는 생각이었는데 저도 이 트리거를 하고 하면서 저한테 트리거는 그런 우리의 삶에 대한 이야기지 않나? 그래서 아까 제가 절제라고 이야기한 건 어, 같이 아까 감독님 얘기하신 것처럼 공감, 이해, 배려 뭐 이런 절제 이런 것들을 더 배우게 되지 않는 작품이 있는가 싶습니다.
네, 결국 우리.